Wanna Be Your Star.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 차은우입니다.
잘생겼네. 진짜 잘생겼다.
아스트로의 매력 천재입니다. 산하산하 윤산하.
네, Wanna Be Your Star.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 막둥이 산하입니다.
드디어 이번에 좀 컴백을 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좀 한 소절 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?
여기서?
전혀 공개되지 않았죠?
네, 맞습니다.
살짝 느낌이라도 우리가 좀 볼 수 있게. 네.
한번 해주세요, 비트.
5, 6, 7.
We come as one, 이 안돼. We come as one, 이 안돼.
다시
다시 다시 다시 다시.
다시 다시.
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같이 할까?
같이 하자, 같이.
오케이. 5, 6. We come as one, we come as 찬란한 순간 여기 모여. We come as one, we come as 찬란한 순간 여기 모여.